안녕하세요. 알고리즘의 여섯 번째 이야기, 동적 프로그래밍 시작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0/1 knapsack problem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knapsack problem은 우리가 greedy 알고리즘에서 봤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n개의 물체와 용량 m짜리 knapsack이 있어요. 그리고 각각의 물체는 wi라는 무게와 pi라는 이익이 있죠. 그리고 우리는 i번째 물체를 일부분만큼만 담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xi가 가질 수 있는 값은 0에서부터 1 사이의 값이에요. 0이면 안 담는다, 1이면 다 담는다, 0.5면 반만 담는다, 0.25면 4분의 1만 담는다. 이런 식이었죠. 이렇게 물건을 쪼개서 담을 수 있는, knapsack의 물건을 쪼개서 담을 수 있는 경우에 우리가 최대 이익을 얻는 것은 실제 우리가 물건을 담은 양은 W 곱하기 X를 다 더한 겁니다. 이게 M보다 작거나 같은, knapsack의 용량보다 작거나 같은 동안에 P 곱하기 X의 합이 최대가 되도록 만들라는 거죠. 그래서 이 문제의 답은 x1부터 xn까지가 x의 값이 이 문제의 답이었습니다. Greedy 알고리즘에서는 이 문제를 어떻게 풀었냐면 P 나누기 W의 내림차 순으로 정렬한 다음에 앞에서부터 선택을 했죠. 기억나죠? 그래서 이런 문제를 우리가 fractional knapsack이라고 부릅니다. 왜냐면은 물건을 쪼갤 수 있기 때문이죠. 자, 근데 여기서 이제 우리에게 주어진 문제는 이겁니다. 0/1 knapsack 또는 binary knapsack이라고 하는 겁니다. 물건을 쪼갤 수 없어요. 쪼갤 수 없습니다. 담거나 포기하거나 둘 중에 하나만 해야 됩니다. 그래서 xi가 가질 수 있는 값은 0 또는 1이 됩니다. 이와 같은 knapsack 문제도, 0/1 knapsack 문제도 greedy 알고리즘으로 풀 수 있나요? 라고 하는 질문입니다. 이거 풀 수 있나요? 네, 한번 해볼까요? 여기서 중요한 건 P 나누기 W겠죠? 맨 처음에는 100분의 40일 겁니다. 첫 번째 물체는. 두 번째 물체는 50분의 30, 세 번째 물체는 45분의 18, 네 번째 물체는 20분의 4, 다섯 번째 물체는 10분의 10, 그 다음 물체는 5분의 2 이렇게 되겠죠. 이거 계산하면 어떻게 돼요? 0.4인가요? 첫 번째 물체는. 두 번째 물체는 0.6인가요? 네. 세 번째 물체는 어떻게 되죠? 45분의 18이니까 네. 아, 35네요. 미안합니다. 0.7이네요. 계산 잘못했습니다. 네. 0.6인가요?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20분의 4는 네, 0.2인가요? 네, 그렇습니다. 좀 작네요. 그리고 10분의 10은 1, 그리고 5분의 2는 네, 그래도 0.4가 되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이런 식으로 P 나누기 W가 나오기 때문에 우리가 맨 처음 선택해야 되는 녀석은 5번인 거죠. 그 다음 선택해야 되는 녀석은 0.6이 높으니까 2번이네요. 그 다음에 네. 아, 미안합니다. 이게 45분의 18이니까 얘가 9로 나누면 5분의 2니까 얘도 0.4네요. 미안합니다. 네. 1, 3, 6은 아무거나 먼저 선택해도 되고 마지막으로 4를 선택해라 이렇게 하는 거죠. 그래서 첫 번째 5를 선택합니다. 다섯 번째 물체를 선택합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얻을 수 있는 이익은 다섯 번째 물체 이익인 10이 되는 거고 그때의 knapsack의 용량은, knapsack의 capacity는 처음에 100이었는데 그 다섯 번째 물체의 무게인 10만큼 빼는 거니까 90이 되겠죠. 그 다음 두 번째로 네, 두 번째 물체를 선택합니다. 그러면 그때 이익은 네, 두 번째 물체니까 35만큼의 이익을 받을 거고요. 그때 capa는 네, 두 번째 물체의 무게는 50을 빼는 거니까 40이 될 겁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1, 3, 6을 선택할 수 있는데 knapsack에 남는 용량이 40이라 네, 6번밖에 선택할 수가 없죠. 그래서 세 번째로 6번을 선택합니다. 그때 이익은 5고 knapsack의 용량은 40에서 5를 뺀 35가 되겠죠. 마지막으로 4번 물체를 선택을 하면 네, 마지막으로 네 번째로 4번 물체를 선택을 하면 그때 이익은 4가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최고 이익은 10, 35, 2, 3이다. 다 더하면 얼마예요? 네, 45, 그러니까 51의 이익을 우리가 얻을 수 있겠네요. 이게 최선인가요, 여러분? 이게 최선인가요? 만약에 우리가 여기서 2번, 3번, 6번을 선택한다고 생각해 봅시다. 2번, 3번, 6번 더하면은 딱 100이죠. 네, 그렇습니다. 2번의 이익은 35, 3번의 이익은 18, 4번의 이익은 2입니다. 다 더하면 어떻게 돼요? 55가 되죠. 더 큽니다. 이 말 뜻은 뭐예요? Greedy 알고리즘으로는 이 zero one knapsack을 풀 수 없다라는 뜻이 되는 겁니다. 네. 그래서 zero one knapsack은 이렇습니다. 아까와 똑같습니다. 주어진 문제는 우리가 knapsack에 담은 물건의 무게 W 곱하기 X의 합이 M보다 작거나 같은 조건 하에서 그때 얻을 수 있는 이익 P 곱하기 X의 합이 최대가 되도록 해라. 단 X는 0 또는 1만 갖는다라고 하는 거죠. 어떻게 풀까요? 네, 이 문제를 보시면 첫 번째 물체부터 담을까 말까를 고민하는 거죠. Sequence of decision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 문제에서 우리가 1부터 n개까지 knapsack에 남은 용량이 m일 때 이걸 우리가 knap 1nm이라고 한다면 첫 번째 decision은 첫 번째 물체를 담을지 말지죠. 담는다는 건 x1이 1이라는 얘기고 안 담는다는 건 x1이 0이라는 얘기입니다. 담으면 어떻게 돼요? 문제가 이제 두 번째부터 n까지 가겠죠. 하지만 knapsack의 용량은 n-w1이 될 겁니다. 담았으니까 그만큼 무게를 빼줘야죠. 첫 번째 물체를 포기했으면 그냥 깔끔하게 2부터 n까지 m이 될 겁니다. 그래서 Nap 1에서부터 n까지 m은 첫 번째 물체를 담았을 때 이익 P1 플러스 nap 2부터 n까지 m-w1 하고 첫 번째 물체를 포기했을 때 이익 nap 2nm 중에 더 큰 값을 선택하자라고 하는 겁니다. 네. 이와 같은 관계를 우리가 다음과 같은 recurrence relation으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J 플러스 1번째 물체에서부터 n번째 물체까지 knapsack에 남은 용량이 y일 때 우리가 얻을 수 있는 최대 이익을 GJ의 y라고 합시다. 그러면 1에서부터 n까지 용량이 m인, 그러니까 원래 우리에게 주어진 0 1 knapsack 문제는 G0의 m이라고 쓸 수 있습니다. 그러면 보세요. 1에서부터 n까지 m은 G0의 m인데 그 값은 이렇게 표현이 됩니다. 첫 번째 물체를 담았을 때 이익 플러스 두 번째 물체부터 knapsack에 남은 용량이 m-w1인 상태에서의 이익하고 knapsack에 남은 용량이 m인 거예요. 최대값. 그렇죠? 이걸 i로 일반화시키면 이런 식으로 쓸 수 있습니다. 네. 이 문제가 약간 특이한 부분은 degenerate case입니다. 보세요. 맨 마지막 물건이 WN이에요. 그리고 현재 knapsack에 남은 용량이 M'입니다. 근데 M'이 WN보다 더 커요. 그럼 우리가 그냥 다 담으면 되는 거죠. PM만큼의 이익이 발생합니다. 만약에 WN이 더 커요. 못 담는 거죠. 0만큼의 이익이 발생합니다. 이게 일반적인 degenerate case인데 이 문제는 현재 여러 개의 물건이 남아있을 때입니다. 그래서 i 플러스 1, i 플러스 2 해서 n번째 물체까지가 남아있고 현재 knapsack에 남은 용량이 m'인데 m'이 이 중에 제일 가벼운 것보다 더 작아요. 다시 말해서 이 w i 플러스 1부터 n까지 중에서 제일 작은 녀석보다 더 작아요. 그러면은 하나도 못 담는 거죠. 10, 20, 30, 15 이렇게 무게가 있는데 남은 무게가 5예요. 하나도 못 담는 거죠. 그때는 0으로 이 i인 상태에서 바로 degenerate case를 걸 수 있습니다. 만약에 이거 다 더한 것보다 WN이 더 커요. 그죠? 10, 20, 30, 15가 남았는데 M prime이 뭐 100이 남았어요. 그러면은 다 담을 수 있죠. 이때는 남은 이익을 다 더하는 겁니다. 이렇게 끝까지 가지 않고도 문제를 쉽게 풀 수 있습니다. 네. 한번 우리가 이와 같은 문제를, 아까 봤던 문제를 우리가 한번 knapsack으로 한번 이 knapsack 문제를 dynamic programming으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Smart degenerate case를 꼭 고려해 주기 바랍니다. 네, 여기서 풀어보죠. 처음 시작은 nap 1에서부터 n까지 m, 이게 100이겠죠? 일 텐데 이때 이익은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러면은 첫 번째 단계에서 우리는 select, 첫 번째 물체를 고르자, 고르지 않는다, don't select의 선택을 나눕니다. 그래서 첫 번째 물체를 고민을 하면 보세요. 첫 번째 물체를 고르면 어떻게 돼요? G1이 될 것이고 첫 번째 물체의 무게가 100입니다. 그죠? 그래서 남는 건 용량이 없어요. Smart degenerate case에서 걸립니다. 더 이상 우리가 찾아갈 필요가 없어요. 이때는 40만큼의 이익이 발생합니다. 선택하지 않으면 어떻게 돼요? 네, 이때는 G1에 100이 여전히 남아있겠죠. 이제는 두 번째 물체에 대해서 또 선택한다, 선택하지 않는다를 고르면 됩니다. 두 번째 물체를 고르면 어떻게 돼요? 네, 그때는 G2의 두 번째 물체의 무게는 50이죠. 50이 될 것이고 우리에게는 두 번째 물체의 이익은 35만큼의 이익이 발생할 겁니다. 또 안 고르면 어떻게 돼요? G2에 100이겠죠. 그런데 보시면 남은 무게 다 더하면 45에 20 더하면 65, 75, 80이니까 100보다 작아집니다. 그 말 뜻이 뭐예요? 또 smart degenerate case를 만난 거죠. 남은 이익을 다 더하면 얼마예요? 20, 30, 34가 되나요? 여기서 34만큼의 이익이 발생하는 겁니다. 네. 자, 그럼 이제 또 계속 해보죠. 세 번째 물체입니다. 담는다, 담지 않는다. 담으면 어떻게 돼요? G3에 세 번째 물체는 무게가 45죠. 5가 남고 세 번째 물체 이익은 18이 발생합니다. 안 담으면 어떻게 돼요? 네, G3에 여전히 50이 남습니다. 그런데 보세요. 남은 물건 다 돼도 50보다 작죠. 또 smart degenerate case가 발생해서 남은 물건의 이익 16이 추가되는 겁니다. 네. 그 다음에 G3 이제 네 번째 물체를 고민해야 되는데 네 번째 물체는 담을 수가 없죠. 왜? 무게가 더 무겁잖아요. 20보다는. 그래서 G4에 5가 되고 다섯 번째 물체도 담을 수 없습니다. G5에 5가 됩니다. 근데 여섯 번째 물체는 담을 수 있죠. 왜? 무게가 5니까요. 그래서 여기서 미안합니다. 이만큼의 이익이 발생합니다. 모든 leaf node에서 root node까지 가는 경로에 있는 이익을 다 더하면 그 상황에서 발생하는 이익이 됩니다. 여기서는 34죠? 아까, 미안합니다. 아까 저기서는 34죠? 그 다음에 여기서는 어때요? 이렇게 올라가는데 16하고 35를 더할 거니까 네, 30, 미안합니다. 51이 되죠? 여기서 올라가면 어때요? 네, 2, 18, 35를 더하니까 55가 되겠죠? 여기서 올라가면 40이죠. 제일 큰 건 이 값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내려왔을 때, 그러니까 첫 번째 물체는 안 담고 두 번째 물체 담고 세 번째 물체 담고 네 번째 안 담고 다섯 번째 안 담고 여섯 번째 담는 EX가 이 문제의 답이 됩니다.
예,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네. 이거 구현하는 거는 네, 이와 같은 recurrence relation은 이렇게 표현이 됩니다. 네, 이건 쉽죠? 근데 문제는 degenerate case가 복잡합니다. 네. i가 0일 때, 아니 i가 n일 때는 하나만 고려하면 되는데 smart degenerate case를 고려해 줘야 되는 게 조금 복잡한 구현이 됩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이렇게 구현을 할 수가 있고요. 또 이것도 마찬가지로 knapsack의 용량하고 물건의 개수를 기억 공간을 만들고 여기다가 이걸 저장하는 memoization을 쓸 수 있습니다. Memoization을 쓰지 않으면 2의 n승이 걸리는 문제지만 memoization을 쓰면 m 곱하기 n, 여기서 m은 knapsack의 용량이 됩니다. 이와 같은 형태로 우리가 문제를 효율적으로 풀 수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우리는 네, zero-one knapsack을 얘기했고요. 다음 시간에는 multi-stage 그래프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했습니다.